Good morning, TKPC 모닝 카페입니다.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요, 직장에서 이런저런 칭찬을 제법 들었습니다. 뭘 해도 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래도 제법 일을 잘하나 보다 이런 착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제가 잘한다고 그렇게 칭찬 듣던 일들이 저한테로 자꾸 넘어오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게 고참들의 스킬이더군요. 이 사회 초년병에게 잘한다고 일단 칭찬해주고 우쭐해지게 만든 다음에 그 일을 떠맡겨서 회피할 수 없게 만드는 고급 기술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점차로 사회에 물들어가면서 이제 머리가 굵어가면서 내가 가진 기술을 숨기는 법을 획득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에서는 조용히 있으면 절반은 간다, 이런 웃픈 격언도 있듯이 조용히 지내는 방법을 익혀간 것이죠. 여러분들도 혹시 그렇게 남몰래 숨겨두고 계신 여러분들만의 장점, 기술, 능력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떤 게 있으십니까? 그럼 한번 떠올려 보시죠. 오늘 주제가 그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떠올리신 그 장점, 그 능력을 가지고서 오늘 새벽 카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요나단인데요. 여러분, 요나단이 누굽니까? 비운의 왕자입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왕이 돼서 왕자가 되어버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왕위 계승권 1순위였겠죠. 졸지에 이제 왕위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어버린 건데요. 그리고 왕위에 어울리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졸지에 왕이 됐는데, 왕위에 어울리는 사람이 됐는데, 실제로 그 왕위에 어울릴 만한 능력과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점차로 망가져가는 아버지와는 다르게 요나단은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훌륭한 왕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사람으로 그려지죠. 그렇지만 이제 비운의 왕자인 것은 자신의 것이 될 수 있었던 왕위를 다윗에게 주게 된다는 점에서 비운의 왕자인 건데, 그런데 그 상황에서조차도 요나단은 다윗을 지지할 정도로 겸손하기까지 한 그런 성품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아버지가 사울이라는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을 충분히 높게 평가할 만하죠. 아니, 오히려 아버지가 사울이기 때문에 더 요나단이 높게 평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요나단의 영어식 이름인 조나단을 밴쿠버에 있을 때 제 이름으로 사용했는데 제 발음이 안 좋아서 여기 사람들이 이 조나단을 무슨 중국 이름처럼 막 그렇게 인식을 하길래 제가 토론토 와서는 안 쓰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히브리어로요, 여호와께서 주셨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이름이죠.
자, 오늘 말씀은 이 요나단이 자신의 그 왕자로서의 용맹과 기품을 그대로 보여줬던 일화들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요나단이 그렇게 유명하지 않다 보니까 이 일화는 잘 기억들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일 말씀에 나오는 일화는 그래도 좀 유명하거든요. 아버지 사울 왕의 명령을 어기고 이 꿀을 찍어 먹었던 이제 그런 사건인데, 그건 그래도 좀 기억을 하시는데 오늘 사건은 익숙치 않으실 거예요. 간단하게 요약해 보자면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 그러니까 무기 당번병이죠. 그를 데리고 단둘이 전쟁터에 나가서 블레셋 군인 20명 정도를 쳐서 쓰러뜨린 그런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이 진짜로 놀라운 까닭은 물론 혼자 둘이 20명 이상을 이렇게 쳐서 죽인 것도 대단하지만 더 놀라운 건 지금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같이 겁에 질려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제 말씀 떠올려 보시죠. 블레셋 사람들의 위세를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위급함을 보고서 굴에 숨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요나단과 그 부하가 나와서 이제 올라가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11절에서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이렇게 외쳐요. 지금 다들 그 토끼가 천적 피해서 굴에 숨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다 머리 숙이고 숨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왕인 사울 역시 백성들이 그 모양이 되니까 지금 굉장히 두려워하고 다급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오는 걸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알아서 막 번제를 드렸잖아요. 그랬더니 이번엔 또 사무엘이 막 그 사울을 혼을 내고서는 다른 곳으로 그냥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은 혼자 조급하고 백성들은 두려워 떨고 하나님의 가호 역시 떠난 것 같은 그런 모양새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단 두 사람이서, 그것도 자기와 동급의 무슨 용사가 아니라 자기의 무기를 든 당번병 하나, 어린 소년을 데리고서 용맹을 보인 사건이 오늘 사건입니다. 대단하죠. 무엇이 요나단을 이렇게 나서게 했을까요? 여러분, 너무 나대면 안 되거든요. 나댄다는 표현이 조금 <laughs> 그런가요? 근데 실제로 요나단이 어떻게 보면 나대다가 내일 말씀입니다만 결국에는 왕의 명령을 어기는 그런 사고를 칩니다. 그래서 죽을 뻔합니다. 이 시점에서 사회생활 좀 해본 사람이라면, 삶의 지혜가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이라면 같이 고개 숙이고 굴에 숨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 나서봐야 일만 실컷 하고 그러고는 칭송받는 게 아니고 욕이나 먹게 된다고요. 근데 요나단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나섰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하게 했을까요?
여러 가지 사유가 있겠죠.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요나단이 성격 자체가 워낙 훌륭한 사람이다 보니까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한 것일 수 있습니다. 모범 보이려고 앞장서는 거죠. 또는 안 좋은 측면으로 본다면 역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경험이 부족해서 좀 독단적이고 무모한 그런 행동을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다 가능성이 있고요. 어쩌면 다 맞을 겁니다. 근데 저는 오늘 조금 특이한 접근을 취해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런 방식으로 이 본문에 접근한 사람이 여태까지 한 명도 없었을지도 <laughs> 모르겠습니다. 자, 요나단이 누구와 함께 나섰는지에 주목해 봅니다. 전투를 함께할 용사가 아닙니다. 자신의 무기를 들고 시중을 드는 당번병사입니다. 바꿔 말하면 요나단은 자신의 무기를 들고 나선 거예요. 이 사람은 무기를 들어주러 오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그 무기가 어떤 무기였을까요? 어제 말씀에 힌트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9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에는 이때 당시에 철을 다루는 기술자, 철공이 없었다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기구를 벼릴 때에도 블레셋에 가야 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사울과 요나단만이 무기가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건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인데요. 성경이 참 정확합니다. 고고학적으로 이 시기에 이스라엘은 철기 문명을 아직 도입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가나안 땅에 철기 문명을 처음 도입하는 족속이 바로 블레셋이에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정확히 어디에서 왔는지는 알려지지 않았는데 아직까지도 지중해를 건너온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지중해를 건너오면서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철기 문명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지금 약한 청동기 무기를 들고 있는 것이고 사울과 요나단만이 당시 귀중품이었던 철로 된 칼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나선 겁니다. 이 말씀의 지금 순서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블레셋은 무기가 있고 이스라엘은 무기가 없고 사울과 요나단만 무기가 있다. 이렇게 기록한 다음에 곧바로 14장에서 요나단이 자신의 무기를 든 당번병과 홀로, 사실상 혼자죠. 홀로 블레셋을 쳐들어가는 내용이 기록된 겁니다. 연결되는 얘기죠. 철로 된 무기를 가진 블레셋 군대를 상대하려면 철무기가 있는 요나단이 나서야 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노블레스 오블리주가 아닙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무기에 걸맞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가진 것을 숨기라고 합니다. 드러나봐야 좋을 것 없다라고 합니다. 그냥 몰래 몰래 자기 혼자 가지고서 혼자 가지고 놀면서 혼자 재미 보면 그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혹시라도 드러나면 강제로 일시키고 막 놀리고 그걸 또 비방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진 것이 있는 자가 그에 걸맞게 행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달란트를 가진 자는 묻어둬서는 안 됩니다. 뭐라도 해야 합니다. 요나단이 그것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죠. 오늘은 이 내용을 가지고 좀 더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달란트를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중에 연세가 많으신 분들께서는 이미 열심히 달란트를 사용해 오신 분들도 계시겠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지쳐서 더 이상은 힘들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시는 그 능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의 일을 위해서 혹은 조금 더 주일 사역을 위해서라던가 더 긴 기간이 필요한 달란트라면 한번 연말까지의 일들 생각해 보시면서 그 속에서 여러분들의 그 달란트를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묵상을 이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요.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 앞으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보온병은 낭중지추입니다. 유명한 고사죠. 여러분 주머니에 한번 뾰족한 거를 넣어놓고 <laughs> 한번 다녀보세요. 너무 뾰족한 것은 안 되고요. 정말 여러분 송곳을 넣고 다니면 찔립니다. 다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말고요. 뭐 볼펜이라든가 나무젓가락이라든가 아니면 뭐 막대사탕 같은 거나 아니면 뭐 빨대라든가 뭐 이런 거를 하나 여러분 바지 주머니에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고 다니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툭툭 찔릴 겁니다. 다리 움직일 때마다. 그때마다 한번 기도해 보는 겁니다. 짧게 짧게 찔릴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주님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 달란트가 반드시 낭중지추처럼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이고요. 그것이 드러나게 될 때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사람들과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가, 특히 우리 교회가 큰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요. 여러분들 조금 더 묵상하실 수 있도록 시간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요나단이라고 하는 왕자가 홀로 철제 무기를 가지고서 자신이 가진 무기에 걸맞은, 자신이 가진 지위에 걸맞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블레셋을 향해 달려들어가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가진 것이 있는 자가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발휘하면서 자신의 그 달란트를 묻어두지 않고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면서 세상을 위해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널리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크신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진 그 달란트를 하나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세상을 위하여, 공동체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많은 사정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묻어둬야만 하는, 숨겨두어야만 하는 많은 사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여 주실 때 그 모든 사정들은 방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달란트를 세상에 드러나게 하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신실하게 주님을 섬겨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큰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신실한 금요일 맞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